네, 여러분, 저는 제 와이프하고 대부광산 퇴적암층에 왔어요. 예전에 여기 광산으로 사용했던 이런 흔적이 있고, 지금 이제 시국이 시국인지라 관광객이 아무도 없습니다. 이렇게 멋있는 데가 또 물론 환경 파괴가 된 거긴 하지만 어쨌든 나름 멋있네요. 관광객이 아무도 없어서 제가 전세 낸 듯한 그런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. 지금 카메라에 잘 안 남기는데 노을이 지금 생겼죠. 이게 이런 거는 뭐 눈으로 직접 담는 게 더 멋있어서 나중에 직접 와보세요 한번. 자, 이 걸어서 올라올 수 있는 출입구를 발견해서 언덕까지 올라왔어요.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안산 대부광산 퇴적암층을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울타리 쳐서 시설이 되어 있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관광객이 아무도 없다는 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. 전세 냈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 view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안산 대부 광산 퇴적암층 나와 있죠. 지금 저쪽에 저기 걸어 들어오는 입구 쪽에 보면 저기 보면 이렇게 봉봉이가 세워져 있죠. 지금 제 와이프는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. 자, 그럼 저희는 이제 노을과 함께 얘를 좀 더 즐기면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 좀 어둡긴 한데 지금 보면은 여기 옆으로 폐광산도 보이고 있어요. 옛 흔적입니다. 관리는 그렇게 막 잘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. 보니까 반대쪽에는 쓰레기도 많이 있더라고요. 자, 오늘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기 위해 또 이렇게 차에서 프라이빗하게 먹고 있습니다. 요건 나중에 분리수거 할 거고요. 자, 지금 여기는 정체를 알 수 없는, 사실 알고 있지만 얘기 안 하는 거죠. 정체를 알 수 없는 곳에 노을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 날이 좀 따뜻해서 오늘은 창문을 살짝 열어놨고, 자, 이렇게 차 안에는 이제 실내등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R전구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LED 램프가 있어요. 뒤쪽 view는 별로 안 좋네요. 자, 얼른 이거 요리해서 먹을 겁니다. 요리라기보다는 데워서 먹는 건데요. 자, 이 view를